안녕하세요. 옴니화재 대표 강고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옴니화재 스티브 장입니다.
요즘 경기 침체로 도난과 절도 사건이 늘었다는 소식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주택보험의 커버리지, 그 중에서도 집에 모셔둔 현금과 관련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도둑이 들어 어렵게 모은 현금을 도난당했다고 보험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 얘기 나눠볼 텐데, 그 전에 집도둑이 가장 활개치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네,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가장 휴가를 많이 떠나는 여름철이 아무래도 가장 도둑이 빈번한 시기인 것 같고요. 미국 법무 자료를 보더라도 여름 휴가철에 일 년 중 빈집을 노리는 도둑이 가장 많이 기승을 부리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계절별로는 여름, 겨울, 봄, 가을 순으로 어, 집 도둑이 많은 걸로 나와 있고요. 어, 미국에서는 연간 약 이백오십만 건의 각종 도난, 절도 사건이 발생하는데, 어, 예상외로 어, 집 도둑이 어, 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그 빈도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도둑 같은 경우에는 대략 그 범죄에 소요되는 시간이 약 팔 분에서 십 분 정도로 어, 나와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집에 몰래 들어와서 물건을 뒤지고 챙겨서 도망가야 하기 때문에 쉽게 찾고 나가기 쉬운 것은 현금입니다. 그래서 보석류 같은 귀중품 등이 집도둑의 주요 목표물이 될 수밖에 없고요. 현금을 도둑 맞았다고 회사에 알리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은 어느 정도인가요?
예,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어, 보유하고 계신 현금에 대해, 대해서 집보험이 얼마나 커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안타깝게도 집보험으로 커버할 수 있는 현금에 대한 보상 한도는 생각보다 크지가 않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주택보험으로 재난이나 화재나 그리고 도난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손실한 그 현금에 대해서는 보험회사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어, 이백 달러밖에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천 달러나 수만 달러를 잃어버려도 집보험으로 커버될 수 있는 게 이백 달러 정도밖에 안 된다는 말씀이세요?
네, 맞습니다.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불가피하게 집안에 현금을 보관하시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시는데요. 집안에 보관하시는 현금을 도난당했을 경우에, 어, 그 금액을 보상받을 수 있는 한도는, 어, 대략 이천 달러를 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 예를 들어 집안에 백만 달러를 넘는 현금을 보유하시거나 또 반대로 한 삼천 달러 미만의 어, 현금을 보유하신다고 가정했을 때에도 역시 어, 집보험으로 보상받으실 수 있는 현금의 한도는 이천 달러를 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집보험으로 커버받을 수 있는 현금의 보상 한도 액수가 이렇게 작은 것일까요?
현금은 가장 이동하기 쉽고 언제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재산이기 때문에 특정 시간에, 특정 장소에, 특정 액수만큼의 현금이 있었다는 걸 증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방금 소개하신 경우도 집에 도난당했다고 신고한 액수만큼의 현금이 실제로 있었고 그것이 도난당했다는 것을 증명하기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현금이 사라지기 전, 오할 도둑이 들기 전 비디오를 찍어서 증거로 남겨놓았다고 해도 도난에 일어나는 그 순간에 영상으로 찍었던 그 액수의 돈이 집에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이와 관련해서 최근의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손님의 경우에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상당한 금액의 현금을 집안에 어, 보관하고 계셨고요. 어, 최근에 도둑이 들어서 현금의 일부를 도난당했고 더불어 어, 귀중품도 같이 도난당하셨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에서 클레임해서 보상받으실 수 있는 금액의 한도가 현금의 같은 경우는 이백 불, 이백 달러, 그리고 귀중품 같은 경우에도 어, 최대 이천 달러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손님께서 당황하셨는데, 어, 귀중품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따로 valuable item으로 등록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냥 일반 스페셜 아이템으로 어, 보험회사에서 지정한 한도밖에 보상을 받으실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이처럼 주택보험은 집에 보관한 현금 피해를 보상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액의 현금은 가급적 안전한 은행이나 금융기관에 맡길 것을 권해드립니다. 은행에 맡겨둔 돈은 연방정부로부터 보호받기 때문에 화재나 범죄에도 커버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특히 여성분들이 좀 관심을 가질 내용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자 하는데요.
네.
보통 집에 어, 명품백 한두 가지 정도는 다들 갖고 계시잖아요, 요즘. 근데 그 명품백이 상당 부분 어, 고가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명품백을 도난당했을 경우에는 이것이 정말 집보험으로 얼마나 커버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강 대표께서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우리 여성분들 명품백 많이 갖고 계시죠? 명품백은 일반 property로 분류되기 때문에 별도의 coverage를 추가로 하지 않으셔도 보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영수증 등의 서류가 꼭 필요하고요.
다이아몬드나 명품 시계 등 고가의 보석은 감정서와 함께 그 coverage를 꼭 추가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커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 기본 보상금만 받을 수 있으니 꼭 추가하셔야 하고, 현금 보유 규모나 보석 종류, 명품백 여부 등 우리 계약자의 상황에 따라 최상의 coverage를 추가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명품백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까 현금 보상이나 어, 귀중품 보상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그런 현금 보상을 조금 더 많이 받거나 귀중품에 대한 value만큼의 보상을 받으려면 추가 coverage를 어, 구입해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런 추가 coverage를 집보험에 add해야 될 경우 비용은 얼마나 더 발생하게 될까요?
네, 그거는 가지고 계신 보석의 가치에 따라 틀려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비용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부담 가지실 비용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제 경험으로는 계약을 할 때 보험 구입자에게 집에 현금이나 보석이 얼마나 있는지 여쭤보면 보험료가 비싸질 것을 염려하셔가지고 대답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아무 일도 여지껏 없었다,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리고 혹은 당연히 집보험으로 커버되겠지라는 생각은 막상 무슨 일이 생기셨을 때 보상을 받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여기에 해당된다 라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꼭 전문 에이전트와 함께 집보험에 대한 보험 coverage를 다시 확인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꼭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손님들의 경우에도 어, 고가의 다이아몬드나 보석, 그리고 어, 시계, 그리고 고가의 또 악기를 갖고 계신 분들이 주로 집보험에 어, 추가 coverage를 이용해서 만약의 경우에 대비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런 아이템들을 갖고 계시다면 막연하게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꼭 집보험에 추가 coverage를 어, 구입하셔서 만약의 경우를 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주택보험과 관련하여 현금 도난 시 보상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주택보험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거나 추가 질문은 옴니화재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